자, 다음 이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, 자, 실수 x가 여섯 개가 있다. 자, 그렇게 되는 자연수 a 값들의 곱은, 자, 이렇게 물었는데, 자, 여기 문제에서 제시해 준 로그를 좀 보시면 이를 밑으로 하는, 자, 진수가 요렇게 이 차식으로 지금 생겼거든요. 자, 요거, 요 로그 값 전체가 자연수가 되려면은 요 지금 밑이 요 이로 생겼잖아. 여기 밑이 이. 그러니까 요 진수 있죠? 진수 부분. 자, 진수를 따로 좀 써볼까요? 진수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사. 요거는 양수여야 하겠고, 요거는 로그의 진수 조건이고요. 게다가 요 진수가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거지. 밑이 이인 어떠한 이의 거듭제곱꼴로 생겨야 된단 말이야. 자, 왜 그러냐면은, 자, 그래야만 로그 이에, 자, 이 자리가, 진수 자리가 이에 이렇게 거듭제곱꼴로 생겨야지만 얘가 n 이렇게 되는 거죠. 당연히 n은 자연수여야 하겠다, 이런 얘기. 자, 그러면 요게 지금 이 차식이니까 요 이 차식을 요렇게 이 차 함수로 생각해서 접근을 해보는 거야, 이게. 자, 그러면은 또 여기서 지금 x값이 여섯 개 그랬으니까 요런 생각이죠. 요 방정식의 근이 여섯 개가 있어라, 이런 말인데, 방정식의 근이 여섯 개 있어란 말인데, 이 말은 y는 에프엑스라는 이 차 함수를 그려주시고 y는 이의 n승이라는 직선을 그렸을 때 총 만나는 부분이 여섯 군데면 된다는 얘기지. 알고 있죠? 이런 내용들. 자, 그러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서 접근해 봅니다. 자, 여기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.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의 n승을 그리는데 이의 n승 몇 번 만나라? 여섯 번 만나라. 자, 그러니까 이게 이의 n승 한 군데, 두 군데, 요렇게 이의 n승 두 군데, 그럼 세 군데, 네 군데, 요렇게 다섯, 여섯 군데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군데 만나고 있지? 그러면 이런 데서는 만남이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위에 있어야 되겠지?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더. 얘가 요렇게 꼭지점에 요렇게 정확히 만나면 요게 몇 군데가 되냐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가 돼. 근데 이렇게 생기면 안 된다는 얘기죠? 요 선은 요 아래쪽에 요렇게 있어야 되겠지. 자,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, 여기? 자, 그러면은, 자, 요거 어떻게 해결해 주냐 이건데, 지금 보시면은 요 꼭지점에 y좌표 있죠. 꼭지점의 y좌표가 여기 사이에 있어주면 된다는 얘기야. 됐지 무슨 말인지? 자, 그러니까 요 에프엑스 이 차식의 꼭지점을 볼 거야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. 자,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자 플러스 사. 자, 표준형으로 마이너스에 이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자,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. 자, 그러니까 지금 요 꼭지점에 요 꼭지점에 요거 y좌표가 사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사인데요. 자, 요 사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사가 자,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되냐 이건데, 자, 그거는 여기 보면 되죠. 여기. 얘가 지금 이의 n승 이렇게 생겼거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가 y는 이의 일 제곱, 여기가 y는 이의 이 제곱, 여기가 y의 이의 세제곱, 여기가 y의 이의 네 제곱이 되면 너는 이의 세제곱과 이의 네 제곱 사이에 있어주면 되겠다. 자, 됐지 무슨 말인지? 자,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. 자, 양변에 사를 곱하면 자, 팔, 사, 삼십이에 a제곱 플러스 십육, 그 다음에 얼마야? 요거는 사 곱하기 사, 육십사, 육십사. 그러면 a제곱은 어, 십육에서 이게 얼마예요? 자, 사십팔이죠? 자, 그럼 이렇게 되는 a는 오가 있겠고 육이 있겠고 칠은 안 되네요. 됐다. 그지? 따라서 정답은 오 곱하기 육 해서 삼십.